아, 술 냄새 때문에 죽겠네 진짜. 아유.
들어가서 좀 마시면서 뭐 이렇게 목욕하고 그런 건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디톡스가 매콤하네요 진짜. 거의 진까지 다 빠진 것 같아 진짜. 제 스타일 자체가 집에 혼자 있어도 뭔가 일거리를 계속 만드는? 나는 이제 가만히 누워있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아, 모르겠어요. 아휴, 어떻게 해요, 뭐. 제 성격인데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집순이라는 사람이 있고 뒹굴뒹굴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단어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뒹굴뒹굴하지? 아, 이젠 졸립네. 발라도 술이 이게 들어오나 이거? 너무 취한 기분인데 이거.
아니 그래서 좀 약간 이게 뭔가 마음이 좀 힐링이 어떻게 좀 됐어?
됐어요.
어?
아, 왜냐면은 제가 또 좋아하는 막 땀 빼는 걸 하니까 확실히 확 홀가분하고 진짜로 제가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요새는 너무 바빠가지고 요리도 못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요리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쉴 때 진짜 못 쉬겠죠? 누워서 있고 이런 거 못 하죠. 저도
나는 그걸 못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제 쉬는 게 다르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힐링하는 시간 좀 가지세요. 사람이 좋아졌잖아.
좀 눈이 더 풀린 것 같은데요.
캐릭터와 한 몸 되어 사는 다섯 분과 함께합니다.
나련이 괜찮은 사람이냐고. 친해졌네. 이상하게 정이 안 가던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미안하다. 와, 이거 10% 맞아.
상당히 필요합니다.
저희 임신한 지 네, 어떤 음악을 하시는 분이 굉장히 또 요 시에 감명을 받으셔서 이거를 랩으로 만드신 거예요, 음악으로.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학생들뿐만 아니라 약간 일반인 분들한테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 시를 제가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제 앞에만 조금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읽어주세요.
네. 이다지의 헌정시. 당신의 존함은 이다지.
Our member. Trip.com. 감사합니다.
예, 방금 잡은 붕어를 올리면 우포늪의 전통 붕어찜이 만들어지죠.
가마솥의 불은 언제나 그랬듯 어머니 담당입니다.
솥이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오래된 솥이네 정말. 그렇죠? 어머니 시집 오실 때 있었어요? 오, 진짜 나보다도 훨씬 나이가 많은 솥이네. 여기가 이제 마당 겸
옛날에 소 키우던데.
소 키우던데. 아, 그러면 어머니가 소도 키우셨어요? 몇 마리? 20마리? 많이 키우셨네. 부자.
사리를 더 드려보면 어떨까 이래서 사리를 더 드니까 손님들 굉장히 좋아하시고, 아, 참 그 집에 가니까 참 많이 주더라, 배부르다, 그 소리가 제일 기분 좋습니다.
맛있네요. 이 야채 가격만 해도 꽤 될 텐데.
예, 그래도 이제 지역에서 나는 게니까 뭐 곳에 식당 가면 김치를 좀 더 수입사 많이 쓴다니까 그것보다는 야채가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창녕에서 양파가 유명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창녕 양파를 좀 알리고 좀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갖고 여기 이제 탄생하게 된 거예요. 옛날부터 남지는 오이나 고추를 많이 농사를 많이 짓습니다. 창녕에서 나니까 지방 거니까 지방 거 먼저 쓰고.
Korean corn dog.
Okay.
We use No, it's a sausage, and on top we sprinkle a little bit of sugar.
Fish or is it? Wow.
And it's a Korean batter.
Is that like the sausage? You get one for Bryce and Dad?
$10? 아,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힘내세요. 다 팔자.
핫도그가 여기서 끝장나는구나. 릭도.
Your dad and Bryce want a little? I just got one for them to share.
Oh,
Oh my god. You eat it. What
it's hot. It's good though.
All right, I'm gonna go tell them that I got them the hot dog thing. I'll be back in a few minutes, okay? Yeah. Yeah. It's good, but it's like, oh, the last question.
What the hell did you get? You better share it with me.
Oh, we're gonna eat that whole thing.
Okay, no more ranch. Is it good? Can you give me water, please?
Ooh, I refill right there. Right there, right there. Right there. She a big thing water. Oh my God. God. Like, she's making me sweat. Give me water. Please. Please. I don't want your please give me water. It's like 1 second.